우리는 우선 예수님이 자라난 나사렛이 어떤 곳인지 알아야 오늘 본문을 이해하기 좋을 것입니다. 예수님이 태어나기 전 비씨 사 세기경에 갈릴리의 수도 세포리에서 반란이 일어났다고 합니다. 로마군은 반란군을 진압한다는 명목으로 그 지역을 초토화시켰다고 합니다. 나사렛 또한 세포리스에서 가까운 곳에 있었기 때문에 큰 피해를 입었을 것이라고 역사학자와 신학자들은 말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갈릴리 지역은 보수적이었고 열심 당원들의 본거지라고 합니다. 그럼 나사렛 또한 당연히 보수적이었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보수적이란 말은 그들이 기다리는 메시아는 무력으로 로마를 굴복시키고 팔레스타인 일대를 다윗 왕처럼 다스릴 강력한 메시아를 기다렸다는 것입니다. 이런 곳에서 예수님이 전하신 평화의 메시지는 이들은 듣기가 싫었을 것입니다. 십삼 장 오십사 절 말씀입니다. 고향으로 돌아가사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시니 그들이 놀라 이르되 이 사람의 지혜와 이런 능력이 어디서 났느냐. 이들은 예수님이 어릴 때부터 예수님에 대해서 잘 알고 있었던 사람들입니다. 이들 또한 예수님이 갈릴리 지역에서 행하신 이적과 기적에 대해서 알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에게 회당에서 가르치게 했던 것 같습니다. 유대인들은 다섯 살이 되면 회당에 가는 것이 허락되었고 십삼 세가 되면 회당에 출석해야 했습니다. 회당에서는 주로 회당장이 가르쳤으며 특별한 손님이 있으면 성경을 낭독했다고 합니다. 이때 주로 이사야서를 낭독했다고 합니다. 누가복음에서는 예수님이 이사야서 육십일 장 일에서 이 절을 읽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마도 고향 사람들은 예수님이 가르치시는 모습에서 과거의 예수님을 찾아볼 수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면 과거의 예수님은 그렇게 존재감이 없었던 것일까요? 십삼 장 오십오에서 오십육 절입니다. 이는 그 목수의 아들이 아니냐. 그 어머니는 마리아, 그 형제들은 야고보, 요셉, 시몬, 유다라 하지 않느냐. 그 누이들은 다 우리가 함께 있지 아니하냐. 그런즉 이 사람이 이 모든 것이 어디에서 났느냐 하고. 이 당시 목수라 하면 농부들이 세금이나 빚으로 인해 자기가 가지고 있던 토지를 잃어버리고 할 수 없이 목수와 같은 일용직으로 전락했다고 합니다. 다시 말하면 최하층이라는 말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예수님을 더 인정하기 싫었던 것입니다. 예수님의 가족들 또한 처음에는 예수님의 복음을 받아들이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부활 사건 이후에는 예수님의 많은 친척들이 초대교회의 위대한 지도자들이 되었고 그 중에서도 특히 예수님의 형제 야고보는 유명했습니다. 그러면 지금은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는 사람들도 언젠가는 복음을 받아들일 수 있다는 이야기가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들은 복음을 전하는 데 있어서 실망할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십삼 장 오십육에서 오십칠 절입니다.
예수를 배척한지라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시되 선지자가 자기 고향과 자기 집 외에서는 존경을 받지 않음이 없느니라 하시고 그들이 믿지 않음으로 말미암아 거기서 많은 능력을 행하지 아니하시니라. 본문은 그 당시 속담으로 많이 사용된 말이라고 합니다. 마태는 이 사건을 하늘나라에 대한 예수님의 여러 비유를 바로 뒤에 기록하고 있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나사렛에서 예수님이 거절당하신 이 사건은 당시 유대인들이 예수님의 메시지와 사역을 거절할 것을 보여주는 예고편입니다. 다시 말하면 세상 권세인 로마와 대제사장과 바리새인들에 의해서 십자가 처형을 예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복음을 전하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님을 마태는 지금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마태 복음을 접하는 첫 독자들 또한 복음으로 인하여 친인척이나 친구들 그리고 고향 사람들에게 외면을 당하고 심지어는 공동체에서 추방되는 사람들도 있었을 것입니다. 이들에게 이 본문이 주는 메시지는 얼마나 힘이 되었을까? 봐라, 예수님도 이렇게 고향 사람들에게 푸대접을 받았다. 그러니까 힘을 내라고 마태는 말하고 싶은 것이 아닐까요? 거절은 때로 이상한 격려가 되기도 합니다. 거절당한다는 것은 부정적인 일이긴 하지만 하나님이 정말로 일하신다는 또 하나의 표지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은 새 창조와 새 생명이 전진하면 옛 창조와 옛 삶의 방식에 많은 것을 바친 사람들은 싫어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들은 이런 사람들에게는 지혜롭게 복음을 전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 사람들이 그 복음 자체를 싫어하는지 아니면 복음을 전하는 사람을 싫어하는지를 한번 생각해 보아야 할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복음을 전하는 사람이 복음과나, 복음과는 다른 삶을 살고 있다면 사람들이 복음을 받아들이고 싶어 할까요? 오늘날 교회가 이렇게나 비판을 받고 있다면 특히나 복음을 전하기가 힘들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가족들도 처음에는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았지만 나중에는 위대한 지도자들도, 지도자들도 나왔고 성경 말씀도 만들었다는 것은 우리들로 하여금 충분히 희망적입니다. 단 우리들이 복음을 전하는 걸림돌이 되어서는 안 된다는 것을 전제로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즉 우리들의 삶에서 예수님의 향기가 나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 시간 나의 삶에서는 어떤 냄새가 나는지 한번 점검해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